금리 동결, 대차대조표 뉴스 같은 헤드라인이 아니라 집중해야 하는 건 파월의 속마음이죠. 파월이 바라보는 불장 시나리오, 오늘 함께 알아보시죠. 지난 새벽 미국 금리 발표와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이 있었고, 비트코인은 그 기대감에 팔만 천 달러에서 팔만 칠천 달러, 이틀에 걸쳐서 육천 달러를 들어올리며 강력한 반등세를 보여줬지만 하루 만에 또 그 기세가 한풀 꺾이는 모습입니다. 금리는 동결, 뉴스로 접하는 에프오엠씨 기자회견 내용들은 뚜렷한 방향성을 가늠하기 힘든 상황이죠. 칠 년간 에프오엠씨를 실시간으로 시청해온 저의 시선에서 이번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을 새벽에 실시간으로 지켜보며 느낀 연준과 파월 의장의 속마음, 오늘도 쉽게 한번 풀어볼 테니 집중해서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당시 상황을 비트코인 차트와 함께 보겠습니다. 미국 금리 발표는 우리 시간으로 새벽 세 시에 있었죠. 그리고 세 시 삼십 분부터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 파월이 나와서 기자회견을 진행했는데요. 금리가 나오는 세 시 전후로 비트코인은 계속 내려 꽂으면서 요동쳤고, 세 시 삼십 분 파월 연준 의장의 기자회견이 시작되면서 계속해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먼저 왜 이런 차트 무빙이 나왔는지부터 간단하게 알아봅시다. 새벽 세 시에 공개된 금리 결정과 연준의 성명서는 상당히 부정적이었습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긍정적인 면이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금리는 예상대로 동결이 나왔지만 인하를 바라는 시장의 기대에는 못 미치는 결과였고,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에서 각자 금리 인하 계획표에 점을 찍어 본인들의 의견을 어필하는 일명 점도표라고 불리는 데이터 역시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를 꺾는 다소 고금리 의견이 엿보였으며, 미국의 실업률은 점점 높아지고 있고 미국 국가 성장률을 나타내는 지디피 역시 낮게 전망되는가 하면 물가도 안정화를 못 시키고 있고, 각종 설문조사에서 경제 불확실성을 우려하는 목소리는 점점 커지고 있다는 입장까지 나왔습니다. 이게 그냥 우리 일상 언어로 구사해보면, 아, 국가 성장은 멈췄고 길가에 실업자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실업자들 늘어나면 서민들 주머니 사정은 점점 안 좋아질 텐데 물가는 내려올 생각을 안 하니 서민들은 소비도 안 할 거고, 그럼 자영업자들도 굶어 죽을 거고, 거기에 여러 설문조사에서도 경제 불확실성이 커져서 떨고 있다는 거 보니 조만간 미국 망할 것 같은 이야기들로 가득한 데이터를 새벽 세 시에 던진 겁니다.
그러니 코인, 미국 주식 입장에서는 달가운 얘기는 분명 아니었어요. 그런데 이뿐만이 아닙니다. 에프오엠씨 성명문의 킬러 멘트는 바로 이것이죠. 네, 대차 대조표 감소 속도를 늦춘다는 마지막 확인 사살 멘트까지 나왔습니다. 대차 대조표 감소 속도를 늦춘다? 큐티? 뭐 많이 들어본 얘기긴 한데 여전히 저게 뭔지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쉽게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미국을 사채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대차 대조표는 빌려준 돈, 받을 돈 써놓는 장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채업자 미국이 여기저기 내 돈 좀 땡겨가 하고 돈 뿌리는 걸 대차 대조표 확대라고 시장에서는 표현하고, 보통의 경우 대차대조표 확대는 금리 인하를 뜻합니다. 저금리로 여기저기 내 돈 쓰라고 뿌리는 행동이죠. 아우, 돈을 너무 많이 뿌렸네. 야, 다 돈 갚아 하고 회수해가는 걸 대차대조표 감소 축소라고 표현해요. 당연히 대차대조표 확대의 반대 개념이니 감소 축소 행위는 금리를 높이고 시장의 허리띠를 졸라매게 만드는 상황들을 뜻하는 의미로 통용됩니다. 코로나 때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미국에서도 돈을 겁나게 뿌렸잖아요. 대차 대조표를 확대하면서 키웠던 걸 최근 몇 년간 고금리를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감소, 축소시키던 상태였는데 갑자기 감소 속도를 늦춘다는 발언을 한 겁니다. 차라리 확대해줄게 했으면 금리 낮춰줄게 라는 의미로 통했을 텐데 감소 축소를 하긴 할 건데 그 속도를 조절하겠다? 투자자들의 심리는 아마도 물음표로 바뀌겠죠. 왜냐면 대차 대조표 앞에 해놓은 얘기가 있잖아요. 실업자도 많고 나라 성장률도 떨어지고 물가도 안 좋고, 근데 너네한테 돈 갚으라고 하던 강도를 좀 조절해야겠어 라는 이야기. 금리 정책은 마치 낚시랑 비슷하거든요. 미끼를 매달아서 멀리 쭉 던지는 행동이 금리 인하 대차대조표 확대라면 목적을 달성하면 또 신나게 낚싯줄을 감는 금리 인상 대차대조표 축소를 계속해서 반복한단 말이죠. 근데 현재 상황은 이런 겁니다. 슉 던졌고 슥슥슥슥 감고 있다가 어? 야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이상한데? 잠깐만, 야 너무 세게 감지 말아봐. 대차대조표 감소 속도를 늦춘다는 얘기가 딱 이런 상황이죠. 옆에 있던 사람들은 당황하고 긴장할 수밖에 없죠. 뭐야, 상어라도 걸린 거야? 뭔데 뭔데? 무슨 일인데? 이런 상황. 오만상 찝찝한 뉴스 이야기만 잔뜩 던져놓은 상황에서 파월 의장이 인터뷰장에 등장했습니다. 아마도 다음날 뉴스로만 보신 분들은 당시 분위기나 제스처 등은 보지 못하셔서 생동감이 없으셨을 텐데 제가 조금 생동감 있게 이야기를 풀어보자면 당시 분위기는 이랬습니다. 새벽 세 시에 발표한 연준 성명서 금리 결과가 다소 부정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는 먹잇감을 제공해둔 상황이었고, 각종 유명 언론사들의 기자들은 오늘 파월을 악마화시켜서 자극적인 기사를 뽑아볼 작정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분위기로 초반부터 굉장히 민감하고 연준 의장 입장에서 불쾌감이 들 수 있는 질문들을 날리면서 심기를 건들고 자극했어요. 그중 중요한 질문 답변 몇 개를 전해드리면, 먼저 로이터 통신에서 이렇게 묻습니다. 트럼프 관세 정책이 물가를 얼마나 자극할 것 같아? 라고요. 파월은 사실 잘 모르겠다. 아마도 특정 상품들은 이미 선반영된 것 같기도 해. 어디에 얼마나 디테일하게 영향을 미치는 건 예측하기 힘들고, 다만 확실한 건 잠깐 일시적으로 물가가 튈 수는 있는데 잠깐 흔들리고 나서 내려온다면 연준까지 나서서 굳이 개입은 안 할 듯, 이런 대답을 했고요. 연이어 뉴욕타임즈에서 물가가 너네 바램대로 잘 잡히고 있는 것 같냐? 라는 질문에는 트럼프가 관세로 너무 흔들고 다녀서 단기적인 물가는 우리 바램대로 잡기가 너무 힘들다. 다만 장기적인 데이터를 놓고 봤을 때는 우리 예상대로 잘 잡혀가고 있다 라고 말했는데, 여기서 조금 의미 있는 이야기를 합니다. 소프트 데이터, 하드 데이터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하드 데이터는 우리 많이 듣는 씨피아이, 피피아이, 피씨이 같은 명확한 통계에 따른 수치 데이터, 소프트 데이터는 설문조사 형태의 여론조사 같은 데이터를 뜻해요. 우리나라에서 자주 쓰는 표현으로 바꿔보자면 정량평가, 정성평가와 같은 개념이겠죠. 파월은 뉴욕타임즈의 기자의 물음에 이렇게 덧붙여 말합니다. 소프트 데이터를 보면 아주 불안해 보이지만 나는 하드 데이터를 보는 사람이야. 하드 데이터 상에서 살짝 경제가 둔화되는 것 같지? 그치만 나는 여전히 견조하다고 생각해 라고요. 이어 폭스 비즈니스에서 비슷한 질문을 한 번 더 합니다. 실업률 데이터가 안 좋아 보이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습니까? 라고 물었고, 파월은 내가 좀 자세히 보니까 기존 근로자들 해고되는 비중과 신규 채용 비중을 따져보니까 인구 고령화되고 있는 거 감안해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라고 대답해요. 계속해서 기자들은 경기 침체 아니야? 관세가 일시적인 문제라고? 너희 코로나 때도 늑장 대응하다가 경제가 어려워졌어 라는 어조로 계속해서 파월을 물어뜯었고, 블룸버그 통신 기자의 질문부터 파월도 슬슬 빡이치기 시작합니다. 블룸버그 기자의 질문은 이런 식이었어요. 일시적? 일시적? 너네 저번에도 일시적이라며? 일시적? 뭐 이번에도 망칠 거야? 라는 식의 질문을 했고, 파월도 살짝 열이 받았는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뭔 소리야? 말 같지도 않은 소리하고 그래, 씨. 아, 진짜 짜증나게.
아, 짜.
약간 요런 분위기로 얘기해요. 야, 저번에 일시적이라고 말한 건 코로나였고 그때 내가 안일했던 거? 오케이, 인정. 근데 이번엔 관세가 발목을 잡지 않냐. 씨발, 코로나랑 관세랑 같아? 경제학적으로 과거 사례를 봤을 때 관세는 일시적으로 끝난 케이스가 많아서 일시적이라고 내가 말하는 거 아니야. 뭘 씨발 알지도 못하면서 자꾸 지랄이야. 하드 데이터 경제 지표들이 내가 봤을 때 그렇게 걱정할 만한 개 같은 상황이 아니라니까. 굳이 연준이 지금 관세 때문에 나서서 금리를 올리네 내리네 할 상황이 아니라고 라는 식으로 정리를 합니다. 이후 씨엔비씨, 워싱턴 포스트 등 다른 매체들의 질문에도 경기 침체는 no, 물가 잡을 수 있냐에는 yes 라는 식의 자기 소신으로는 미국이 걱정할 만한 상황이 아니라는 뜻을 계속해서 밝혔습니다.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기 위해 인터뷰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폴리티코의 기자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대차 대조표 축소 속도, 이게 혹시 미국 국가 부채 상황과 연관 있는 거냐? 라고 다소 날카로운 질문을 했습니다. 이건 정치적으로 끌어들이려는 의도가 다분한 질문이거든요. 마치 너네 트럼프의 사주를 받고 작업하는 거 아니야? 라는 식의 질문이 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 역시 대차 대조표 속도를 조절하는 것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변동성이라는 소나기를 잠시 피하기 위해 조절하는 거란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 기자의 질문 타이밍에 시장이 조금 더 크게 반등하기도 했죠. 오늘 영상 앞전에 말씀드린 대차 대조표 감소 속도를 늦추는 것, 낚싯줄을 감다가 갑자기 멈춰서 주변이 놀라 있는 상황에 대한 파월 의장의 해명이 된 것이죠. 국가 성장률이 안 좋아서 실업자가 많아져서 물가가 불안해? 그래서 경기 침체가 올까봐 우리가 속도 조절을 한다고? 응, 아니야. 관세로 저 난리를 치니까 일단 관망하자는 거지. 미국 존나 튼튼해 이 새끼들아. 뭘 알지도 못하면서 까불고 있어. 라는 메시지를 기자회견을 통해 강력하게 전달했습니다. 기자들은 맹공격을 퍼붓고 파월은 절대 방어를 펼친 시간이었어요. 파월의 발언을 깔끔하게 요약해보면 소프트 데이터는 미국 망할 것처럼 나온 거 인정해. 그치만 하드 데이터는 내가 보기엔 안정적이고 우리 연준이 드리블 하는 대로 잘 움직이고 있어. 경기 침체? 그럴 일 없어. 내 눈엔 미국은 건강하고 연준은 미국을 위해 최선을 다할 거야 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파월이 꿈꾸는 그림은 뭘까요? 먼저 우리는 잘 알아야 하는 게 있어요. 연준이라는 기관 역시 미국의 행정부처 중 하나이고 결국 미국이 잘 먹고 잘 살게 만드는 게 이 부서의 임무이고 공을 치하받습니다. 파월이라는 인간이 코로나에 애매하게 겹쳐서 우리 눈에 금리를 졸라게 올리고 괴롭히는 악마로만 포장되어 있지만 사실 이 연방준비제도도 미국 경제 활성화시키고 주식도 오르고 코인도 오르고 미국이 부자 되고 얘 뭐 그게 얘네도 임무거든요. 그럼 쉽게 생각해보자고요.
금리를 낮추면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서민들은 저금리에 대출을 마구마구 빌릴 수 있으니 좋고, 기업들도 갚아야 할 이자 부담이 줄어드니까 마구마구 대출 받아서 사업 확장하기도 편하죠. 그럼 기업들이 잘 사니까 주식시장도 불장일 거고, 서민들도 돈이 많으니까 마구마구 투자도 할 수 있는 분위기가 되니까 모두가 행복한 건 맞습니다. 그걸 연준도 모르진 않고요. 근데 지금 그러지 못하는 이유는 뭐냐? 금리를 내려야 하는 상황을 보자고요. 기업이 재정난을 겪고 힘들어할 때 금리를 낮춰주면 살아납니다. 서민들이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다? 금리를 낮춰주면 살아납니다. 근데 파월이 뭐라 하나요? 자꾸 미국은 괜찮다 그럽니다. 맞아요. 코로나 때 돈을 잔뜩 풀었고, 그래서 주식도 엄청 올랐고, 주가가 올랐으니 기업들도 이득을 엄청 받고, 근데 금리 올리면서 서민들 허리띠 졸라매게 만들어서 다 회수시킨 돈, 반도체 에이아이 산업 성장시킨다면서 정부에서 기업들도 엄청 밀어줬거든요. 기업들은 금리가 낮아지고 돈이 풀릴 때, 금리가 올라가면서 서민들의 돈이 묶일 때 위아래로 발라먹으면서 기업 곳간에 돈을 차곡차곡 쌓아둔 거 파월도 다 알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럼 중요한 건 뭘까요? 현재의 이 높은 물가가 과연 정말 서민들이 돈이 많아서 흥청망청 써가지고 높아진 물가인가, 아니면 서민들은 사실 돈이 없는데 외부적인 요인으로 인해서 올라버린 물가인가, 이걸 구분하고 정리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렸던 목요일 나이키와 페덱스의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번 발표 실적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일까지의 실적이고요. 이게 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냐면, 나이키는 뭔가요? 신발, 운동복 같은 걸 파는 스포츠 의류회사죠. 나이키 운동화, 나이키 추리닝은 필수 소비재가 아닙니다. 여유가 있을 때 사는 거고, 여유가 없어도 꼭 사야 하는 식료품 같은 게 아니에요. 그쵸? 페덱스, 외국 영화에서 자주 보셨을 텐데 미국의 씨제이 대한통운 우체국 택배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내외 택배 회사인데요. 이 회사의 매출 역시 인터넷 쇼핑, 홈쇼핑 등에서 구매, 판매된 물건들이 오가는 것이 페덱스의 매출이 될 것이고, 택배사의 매출이 감소한다는 건 그만큼 개인 소비가 줄었다는 것이니 오래전부터 미국 경제의 바로미터로 활용되곤 했어요. 영어로 된 실적 데이터 탐구하는 거 재미없을 테니까 제가 본 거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나이키는 미국권 매출이 사 퍼센트 감소, 중국 매출 십칠 퍼센트 감소, 유럽과 아프리카는 십 퍼센트, 아시아 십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전체적으로 줄긴 했지만 미국이 상당히 선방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어 컨퍼런스 콜에 따르면 확실히 고가 제품의 수요는 감소세에 접어들었고 세일 상품이나 중간 가격대 상품이 더 잘 팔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직 지갑은 열려있긴 한데 가성비를 따지기 시작했다는 뜻이고, 공식 홈페이지를 통한 매니아층 매출은 유지 중이지만 에이비씨마트, 풋라커 등 멀티샵 브랜드로 수출은 감소세에 접어들고 있다고 해요. 쉽게 말해서 아직 피토하고 죽을 정도로 서민들이 팍팍한 상황은 아니고 슬슬 쪼들리기 시작하는 듯하다 정도로 해석되고, 페덱스의 데이터도 열어보면 비투씨, 그러니까 기업 대 개인 거래, 즉 아마존, 월마트 같은 우리나라로 치면 쿠팡, G마켓 이런 온라인 쇼핑몰에서 주문한 걸 택배로 배송해준 건수들은 감소세에 들어갔지만 페덱스의 기업 자체 시스템 효율화로 인건비를 줄이고 택배 단가를 올림으로 이번 매출에서 일 퍼센트대 선방했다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두 개 데이터를 봤을 때 한마디로 요약하면 아직 서민들이 죽을 정도로 힘든 건 아니고 슬슬 힘들어지는 추세에 접어들었다 정도로 보입니다. 그럼 여기서 파월의 이야기를 다시 정리해보면, 미국 기업 아직 돈 많은데? 쟤네가 왜 망해? 금리 내려달라고? 물가가 이렇게 높은 상황에서 서민들 아직 먹고 살만한데? 돈 풀었다가 너네 베네수엘라처럼 되고 싶냐? 라는 입장인 거죠. 경기 침체를 논하기엔 아직 미국은 부유하고 기업들도 너무 건강한 마당에 트럼프가 관세로 난리를 치고 있고 공무원들 해고한다고 난리를 치고 있지만 결국 관세의 결과물로 해외에 있는 기업들을 전부 국내로 끌어들이고 공무원 급여, 세수를 민간 기업에게 이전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 기업 건강하고 해외 기업 유치하고 재정 튼튼하고 경기 침체 걱정 없고 재료가 너무 좋은 상황. 파월이라는 요리사는 현재 이 금리라는 요리를 중불로 푹 끓이고 싶은 겁니다. 강불로 올려서 넘치게 하고 싶지도 않고 약불로 낮춰서 시기를 놓치고 싶지도 않고 중불로 푹 끓이면 맛있는 음식이 탄생할 것이 너무나 자명한데 굳이 불 조절 실패해서 망치고 싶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금리 인하는 기업에게 무조건적으로 좋다는 것 누구보다 파월이 잘 알고 있고, 파월은 금리 인하라는 카드를 관세라는 불을 끄는 소화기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관세 이슈가 끝난 후 스스로 활활 타오르는 미국 기업들의 성장세에 휘발유로 들이붓고 싶은 마음인 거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경기 침체는 기업은 돈이 없어 고용을 못하고 개인은 돈이 없어 소비를 못하는 게 경기 침체지만, 기업은 돈이 있는데 쓰지를 않고 있고 개인은 돈이 넘치지는 않지만 여전히 구매력이 남아있으며 미국 내 기업 유치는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의 전망은 밝게만 보이는 현재 중불로 은은하게 국물을 우려내면 맛있는 결과물이 나올 건 너무나도 당연한 결과, 굳이 불조절 실패해서 요리를 망칠 이유가 없는 상황입니다. 이렇다 저렇다 내 투자 주관을 흔드는 자극적인 뉴스에 선동돼서 본질을 잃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파월 연준 의장, 트럼프 대통령 모두 미국의 미래를 넘어서 지구의 경제를 책임지고 있는 사람들이고, 저들이 과연 저희보다 근시안적인 시선으로 눈앞에 급한 불을 끄려고 우왕좌왕 뛰어다니는 하수들이라는 생각 저는 하지 않습니다. 파월 의장의 이야기처럼 하드 데이터를 바라보며 당장 이번 달 데이터가 어떻고 저떻고 비트코인이 주식이 오늘 몇 프로 떨어졌냐 올랐냐가 중요한 삶을 보내서는 큰 상승을 먹지 못할 겁니다. 파세토 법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결과의 팔십 퍼센트는 이십 퍼센트의 원인에서 나온다는 이야기인데요. 우리 인생에 부가 축적되는 과정을 백으로 봤을 때 이십 퍼센트의 순간에 대부분의 부가 축적됩니다. 팔십 퍼센트의 기다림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보내는가가 짧은 이십 퍼센트 순간의 결과물을 좌우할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계좌가 빛나는 이십 퍼센트의 순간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언제든 열려있으니 댓글 참고하셔서 다음 영상까지 또 저랑 재밌게 놀아보자고요.